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이제 게임 끝나고요. 오늘 이제 이월 오일 수요일이 됐죠. 예, 제가 이월 사일 화요일날 게임을 마치고 지금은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예, 이제 주차장에서 차를 빼고 지금 이제 숙소로 가는 중인데요. 아, 오늘 하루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새벽 제가 어, 두 시에 집을 나서서 잠을 거의 못 자고, 어, 강원랜드에 도착해가지고 또 아침 열 시에, 예, 게임을 하고, 아, 몸이 너무 힘드네요. 하, 택시들, 손님들 태우려고 이렇게 있네요. 음, 오늘 제가 블랙잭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예, 주차장에서 갑자기 쓰리카드로 게임을 해야겠다라고 변경을 했는데, 이유가 제가 무심코 주차를 했는데 그 주차 구역이 칠십칠이었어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나보고 오늘 쓰리카드 칠십칠 다이로 가라는 건가? 이게 신의 계시인가? 오늘 칠십칠 다이로 가서 게임을 하면 뭐 족보도 많이 뜨고 혹시 로티도 뜨게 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요. 주차하면서 하필 주차한 공간이 칠십칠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제가, 어, 쓰리카드 칠십칠 다이로 가야겠다 이렇게 급 변경을 했어요. 그리고 또 칠십칠 다이로 갔더니 마침 저기 육구하고 칠구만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칠구에 앉아서 게임을 했는데, 어, 별로 안 좋았어요. 한 1시간 정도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알바, 어, 하시는 분한테 한 시간만 게임하고 계시라, 나 기계 한 시간만 하고 오겠다, 아, 하고, 어, 놀다 왔는데, 어, 그 사이에 칠구 제자리에서 십 봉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제 그때 사실 살짝 멘탈이 흔들렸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제가 앉은 다음부터, 어, 너무 안 돼요. 돈을 한 팔십, 구십, 거의 백만 원 가까이 잃었습니다. 칠구에서. 그러다가 그 랜드 자리가 그 좋, 좋더라고요. 근데 그 랜드에서 아웃을 하고, 어, 자리가 비길래 제가 랜드로 자리를 바꿨습니다. 어, 그런데 바꾼 첫 판에 제가 삼 봉을 잡았어요. 야, 역시 자리 바꾸길 잘했다 이러면서 이제 게임을 하면서 그 뭐 플러시도 뜨고 원표도 뜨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칠구에서 잃었던 백만 원을 찾았어요. 본전을 했어요. 제가 본전을 유지한 게 한 삼십 분 정도? 그리고 또 다시 쭉 내려가더라고요. 안 됐어요.
그러다가 오늘 칠십칠 다이 초구가 봉을 세 번 나온 자리라서 또 초구 사장님이 집에 가시니까 제가 또 초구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또 자리를 옮기니까 뭐 스트레이트도 뜨고 어 뭐 원표도 뜨고 좋더라고요. 또 역시 자리를 옮길 잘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웬일입니까? 그 이후로 한 시간 내내 안 돼요. 그래서 다시 마이너스 팔십. 아, 오늘은 본전하긴 글렀다. 정말 본전만 해도 다행인데 이거 어떡하지? 본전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던 차에 새벽 네 시 정도인가요? 다이아몬드 찬스에 이제 초록불들이 송송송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또 냅다 갔죠. 가서 게임을 하는데 바로 다이아몬드 찬스, 어, 보너스가 걸려서 제가, 어, 한 팔십만 원 정도 바우처를 뽑았어요. 아, 역시 쓰리카드에서 이르면 다이아몬드가 보상해 주는구나. 또 이런 마음까지 들고. 그래서 거의, 어, 한 십만 원 부족한 선에서 제가 다시 쓰리카드로 왔는데, 어, 아까와는 달리 제가 쓰리카드 말구 쪽에 빈자리에 앉았는데 또 앉자마자 스트레이트 잡고 플러시 잡고 또 스트레이트 잡고 어, 괜찮아요. 그래서 한 또 뭐 이렇게 삼십만 원이 훅 올라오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좀 유지가 됐으면 좋겠는데, 에, 이제 폐장 무렵이니까 한 분, 두 분씩 자리를 떠나서 떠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안 돼. <laughs> 또 딜러가 세. 그래가지고 칠십육 다이 저쪽으로 또 이동을 했죠. 근데 거기서 한 세 판? 네 판 했는데 한 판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또 그 옆자리 칠십육 다이에 말구가 비어 있어요. 또 거기 갔더니 또 거기선 잘 돼. 우리 독수리 오형제 삼촌들하고 하니까 재밌고 패도 잘 들어와. 아, 그래서 한 뭐 네 판 다섯 판 잘 먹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여섯 시, 예, 마감 시간이 됐는데, 어, 돈을 계산해 보니까 제가 오늘 본전이 이백사십만 원이었는데, 어, 딱 오만 원 부족한 이백삼십오만 원이더라고요. 아유, 그래도 어딥니까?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고요. 게임도 사실 집중이 좀 안 됐어요. 제가 초장부터 좀 멘탈이 무너져 가지고 사실은 좀 집중력 있게 진득하게 칠 구에서 되든 안 되든 배팅 조절하면서 계속 있었으면 좀, 음, 족보 세 번을 다 제가 챙겨 먹었을 건데, 오늘 칠 구에서 족보 세 번 나왔지만 그건 다, 아, 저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 남의 것이었고요. 결국은, 한 백만 원까지 잃을 뻔 했지만 그래도 어, 운 좋게 다이아몬드 찬스가 한 뭐 칠십 정도 찾아주고, 그리고 나중에 에, 다섯 시에 다시 쓰리카드로 와서 어, 소소하게 좀 또 올렸어요. 그래서 오만 원 부족한 본전으로 첫날 게임을 마감을 했고요. 어, 제가 내일은, 그러니까 오늘이죠, 이제. 오늘 수요일날 번호가 이천삼백 번이어서 제가 오늘은 안 들어오려고요. 너무 피곤해요. 어, 또 대기 걸면 밤이나 늦게 호출을 받아야 되는데 제가 그때까지 못 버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푹 쉬고요. 잘 자고 잘 먹고, 아, 또 만나 뵐 분들이 있으면 만나 뵙고, 그리고 모레 이제 객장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너무 몸이 힘들고 피곤하고 잠을 못 잤는데 제가 아침 열 시에 들어와서 또 뭐 대기를 걸고 다른 게임을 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무너져요. 제가 여러 번 그런 피곤한 상태에서 게임을 해봤는데 정말 게임은 좋은 컨디션에서 게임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도 딸까 말까 하는데 좋은 컨디션, 잘 자고 잘 먹고 유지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잘 자고 잘 먹고 아침에 입장을 했으면 사실은 칠구가 초장에 안 좋았어도 제가 시드 관리를 잘하면서 끝까지 아마 칠구에 앉아 있었을 건데 오늘 좀